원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연세베스트병원의 척추센터장 이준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목 디스크에 관해서 여쭤보려고 해요.
네, 흔히 알고 계시는 허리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이 목 부위에 발생하는 것이 바로 목 디스크, 경추 추간판 탈출증입니다. 과거 목 디스크는 주로 노년층의 발병 사례가 많은 것으로 알려졌으나 최근 들어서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의 증가로 인해서 잘못된 자세로 인하여 젊은 연령층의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저도 목이 자주 아프긴 하더라고요. 목 디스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목 디스크는 목 주변 근육 및 인대가 압력을 받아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흔히 디스크라 불리는 추간판 내에 수핵이 튀어나와 신경을 압박하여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 시 고개를 숙이는 자세를 오래 취했을 때 목의 부정렬이 두드러져 목 디스크의 발생률을 높이게 되고, 그 외에도 지나치게 높은 베개를 사용하는 습관, 엎드려 자는 자세, 강한 외부 충격이나 교통사고 등의 원인이 있습니다.
증상은 단순 목에 발생한 통증이나 뻐근함인가요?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이제 목이 불편하고 뒷목의 통증이 발생한 것이 있겠습니다. 또한 견갑골 사이 등 쪽의 통증 및 뻐근함, 어깨에서 팔로 이어지는 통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손가락이 저리기도 합니다. 이 디스크가 누르는 신경 분절에 따라서 증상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증상이 악화될 경우 신경이 눌려 팔에 힘이 빠지거나 물건을 잡는 동작이 어려워질 수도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럼 치료법은 어떻게 되나요?
일반적인 허리 디스크와 마찬가지로 초기의 목 디스크 치료도 약물 치료, 보조기, 주사 치료, 자세 교정, 물리치료 등의 보존적 치료를 통해 증상 호전이 가능합니다. 단시간 내에 염증 및 통증을 줄여주는 신경차단술 같은 스테로이드 주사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반복적인 스테로이드 주사는 오히려 면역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주사치료나 약물치료 등의 보존적 치료로도 호전이 더디고 이로 인해 삶의 질이 떨어진다면 시술 혹은 수술까지도 고려해야 하는데, 탈출된 디스크로 인한 신경의 압박이 심한 경우가 아니라면 수술 없이 시술적 치료만으로도 통증의 개선이 가능합니다.
그럼 시술적 치료는 어떤 치료가 있나요?
대표적인 목 디스크의 시술법으로는 경막의 신경성형술, 고주파 수핵성형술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먼저 경막의 신경성형술은 흔히 신경성형술이라고도 불리는 시술법으로 피부 목 뒤에 부분 마취를 한 후에 피부를 전혀 절개하지 않고 이렇게 2mm 정도의 얇은 특수 카테터를 이용해서 병변 부위에 접근하여 신경을 유착을 풀어주고 염증을 가라앉히고 약물을 투여해주게 됩니다.
10에서 20분 내외의 짧은 시술 시간과 실시간 영상 증폭 장치인 C-arm을 이용하여 약물이 들어가는 위치를 정확하게 확인하기 때문에 안전성이 높아 80대 이상의 고령 환자나 당뇨, 고혈압 등의 만성 질환자분들도 부담 없이 안전하게 치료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말 안전한 시술이네요. 그럼 고주파 수핵 성형술은 어떤 시술인가요?
말 그대로 고주파 수핵 성형술은 고주파 열을 이용하여서 튀어나온 디스크만 선택적으로 수축 응고시켜주는 시술법입니다. 역시 목 앞으로 접근하게 되는데요. 목 앞에 부분 마취 후에 피부 절개 없이 약 1mm 정도의 얇은 고주파 카테터를 이용하여서 튀어나와 신경을 압박하는 디스크에 정확하게 위치를 한 후에 고주파 에너지를 쏘아 팽창된 디스크를 수축 응고시켜서 압박을 풀어주는 치료를 합니다. 신경성형술과 마찬가지로 시술 시간도 약 15분 내외로 짧고 시술 후 한두 시간 정도의 안정을 취하고 나서부터는 일상복귀가 가능합니다. 또한 감염 및 합병증이 적은 안전한 시술로 고령 및 만성질환자분들에게도 시술이 가능합니다.
신경성형술과 고주파 수핵 성형술 모두 안전한 시술이라니까 마음이 놓이네요.
네, 신경성형술과 고주파 수핵 성형술 모두 최소 침습적인 방식으로 환자의 부담이 적은 안전한 시술법입니다. 단, 경추는 많은 신경 및 혈액이 지나가는 부위인 만큼 매우 정밀하고 세심한 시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척추에 관한 해부학적 이해도가 높고 척추를 전공한 정형외과 전문의이면서도 시술에 대한 경험이 많은 전문의와 상의하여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팩트! 반드시 기억해 주시길 바라며 이상 연세베스트병원 척추센터장 이준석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